가만 있어. 어, 엄마가 떨어뜨렸어. 괜찮아.
아니야. 아니야.
로나 그거 그렇게 막 누르는 거 아니래. 한 번씩 누르래, 오빠가.
엄마좀 눌러.
봐봐, 오빠 한 번씩 눌러 그러잖아. 그지? 다온아, 동생은 몰라서 그래, 잘. 로나, 그렇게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번씩 또 이렇게 한 번씩 하는 거야, 한 번씩.
또 뭐야, 또? 또.
한 번씩, 한 번씩.
끼.
잘라 먹어.
어.
다온이야. 다온이야.
안 돼. 아니야. 아, 뭐 어떡해.
로나, 오빠가 한 번씩만 하래. 에이, 이론.
영화 타지.
그렇게 하면 안 된대. <laughs> 김치. 로니 김치.
언니야, 어디요, 어디요, 어디요. 눈마가다. 뭐야? 님 못했어.
로운이 잘 몰라서 그래. 로나, 오빠 뽀뽀해줘.
아니, 안 돼.
<laughs> 왜? 왜 너 볼에다 해주면 되잖아. 어.
여기가?
볼에다 뽀뽀. <laughs> 뽀뽀했어?
응.
오빠 얼굴 쓰담쓰담 해줘.
싫어. 아, 그래.
쓰담쓰담.
아, 또.
쓰담쓰담. 또 줘? 가만 앉아. 가만히. 가만히. 어, 아니, 엄마가 해줄게.
아, 아예. 손 쭈쭈해.
너무 커. 이렇게 해봐.
벗어.
응. 다 먹어.
쭉 빨아. 이제 오빠 마지막 없다.
다온이.
다 먹었다.
둘이 뽀뽀하라는데 고개를 이렇게 하네. 웃겨 죽겠네, 이것도.
어? 그래? 해?
어, 볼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잖아. 둘이 뽀뽀하라니까.
가온이만?
응.
아, 진짜. 지금 하나도 못 찾고.